안녕하세요. 곤지아씨, 아시아씨, 곤지아씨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씨아씨 곤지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근데 오래간만에 영상 업로드 해주시는데요.
네네.
바쁘셨나봐요.
네, 좀 바쁘기도 했고 이제 개인적인 사유로 오랜만에 영상을 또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네, 많이 기다리신 것 같은데요.
기다리셨나요? 아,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아직 띠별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빨리 나머지, 어,
반갑습니다. 네. 네, 빠르게 제가 준비를 좀 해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빠르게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네. 네,
자, 아시죠? 순서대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
네,
오늘 닭띠입니다. 여러분 예상하셨겠지만 오늘 닭띠 운세를 제가 준비를 해왔고요.
네,
이십오 년에 우리 닭띠분들은 어떨까? 뭐 다른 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것도 많았겠고, 자, 이제 시점이 시점이니만큼 닭띠 내 운세가 어떨까 또 뭐 다른 곳에 또 한번 여쭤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제가 말씀하시는 게 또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한번 얘기를 해보자 하면은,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좋은 거 하나 나쁜 거 하나라고 말씀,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네.
어, 앞전에 자, 오늘은 좋은 거 하나 나쁜 거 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나쁜 거 먼저 얘기해볼까요? 좋은 거 먼저 얘기해볼까요? 어떤 게 좋을까요?
좋으신 대로.
좋으신 대로, 좋으신 대로 했으니까 좋은 거 먼저 얘기해볼게요.
네.
자, 닭띠분들 올해는 좀 변화무쌍한 해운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나의 좀 성장, 나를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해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성취가 좀 있는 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네.
환경의 변화가 좀 있는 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나쁜 거랑도 조금 이어지는 부분이 무엇이냐면요. 어, 좋은 거 바로 얘기했고 나쁜 거 바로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나쁜 게 무엇이냐? 방금 좋은 거예요. 성취와 성장, 새로운 나를 발견하게 되는 건 좋은 거잖아요. 근데 나쁜 거는 이런 새로운 나를 발견하고 새로운 상황이라던가 변화에 적응을 못하게 되면 조금 마음고생이나 어, 이런 적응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좀 고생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얻으실 수도 있겠죠.
아, 네.
다만 그래도 이런 변화에 빠르게 적응을 하시고, 어, 변화하는 나를 받아들이시고 상황을 받아들이, 바-, 받아들이시게 된다면, 어, 좋은 해운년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요청이 조금 있으셔서 제가 이제 서른세 살 우리 구십삼 년 계유생 분들부터 이제 오십칠 년 정유생 예순아홉 분들까지 오늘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아, 네. 아, 이십 대에 건너뛰나요?
네, 이십 대 건너뜁니다. 궁금하시면 직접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
음.
어리신 분들, 아직 어리시니까.
어, 아직 어리시니까 조금 더 연령대 있는 분들을 말씀을 주시면 안 되나요?
어.
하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분들의 조금 어머님, 아버님 시청자분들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아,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반영을 해서 바로 준비를 해왔고요.
좋습니다.
네, 오늘 구십삼 년 우리 서른세 살 되시는 언니 오빠들, 아직 언니 오빠죠? 언니 오빠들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직까지는 내가 뭔가 했, 해오던 것들 또 하고 있는 것들에 어 이게 성과가 과연 있는 건가?
네.
이대로 계속 가도 되는 건가? 조금 의구심이 있을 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를 가지고 가야 되나?
네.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또 이 상황들을 가지고 가야 되나 놓고 가야 되나 하는 그런 좀 고민점이 있는 해가 되실 수는 분명히 있겠는데요.
네. 네.
그래도 놓지만 않고 계속 가지고 가야 될 부분이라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가시는 게 올해의 또 좋은 해결 방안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음. 자, 그리고 이분들이요 좀 올해 좋은 게 좋은 인연의 운, 혼인의 운이라는 게 조금 강점을 발휘하는 해가 될 수도 있겠으니까요.
오,
내 주변에 좀 좋은 사람이 있다거나 뭐 지금 만나는 분이 있으시다면 결혼까지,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아직 결혼을 안 하셨던 분이라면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어, 연애를 안 하시는 분이라면 내 주변에 좋은 분이 있는지 있을 거예요 아마.
어, 좋습니다.
어, 마음에 두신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요.
오,
있을 거니까 잘 살펴보시기를 바라고요. 지금 결혼을 하신 분이라면 옆에 있는 분한테 잘하시고요. 딴 마음 갖지 마시고요.
어, 네.
어, 그렇게 가시면 올 한 해는 편안할 거다. 결론, 올해는 혼인의 운이나 인연의 운이 굉장히 좋은 해고 성취나 성과에 관해서는 조금 부진할 수 있으나 끝까지 가지고 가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해가 되겠으니 포기하지 마셔라.
아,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신유생분들 아직 지금 영상 올라가는 시점이 상반기잖아요.
네.
팔십일 년 우리 신유생분들은 마흔다섯 되시잖아요.
네.
어, 우리 신유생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점에서 사람 인맥 관리, 당근과 채찍이 조금 분명하셔야 될 거예요.
음, 음,
나한테 필요한 인맥은 옆에다 잘 두고 물 주고 칭찬 많이 해주고 잘 길러주셔야 되고, 나한테 필요 없는 인맥은 무자르듯이 딱 잘라내는 카리스마가 필요한 해가 딱 올해거든요.
음, 오, 네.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필요한 분이 어떤 분인지, 나한테 좋은 분일지, 내, 나한테 또는 원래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나, 나한테 도움이 안 될 사람인가, 해만 끼치는 사람이었나, 날 참 피곤하게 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사람이 있으면 조금 걷어내시는 그런 인맥의 판가름이 좀 필요한 상반기가 되실 것 같고요.
음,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쉬엄쉬엄 쉬었다 가셔야 스트레스가 없으실 거예요. 다방면에 있어서 과부하, 온다고 하죠.
음,
좀 내가 스트레스가 있고 여러, 부, 여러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있는 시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반기는 재정비를 하는 시기로 두셔야 몸도 마음도 심간이 불편하지 않은 시기가 분명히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시점 이제 하반기, 어 이제 봄, 늦봄, 이제 초여름까지는 인맥 관리를 조금 잘 해주시고요.
네.
이제 지나서 여름이 다가올 때는 아 이제 여름도 됐고 하니까 휴가 갈 거면 휴가 가시고 어, 한번 이제 내 스스로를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어, 네.
자, 그리고 우리 육십구 년 기유생 오십칠 세 되시는 우리 엄마 아빠들, 엄마 아빠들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람들이랑 시비 안 튀게 조심하셔야 돼요.
어,
내가 만약에 뭔가 사업을 하고 있거나 일을 하고 있는 환경에 있으신 분들은요, 어, 내가 불명예스러운 일이 없고 사람들과 구설이 없고 싶으시다면 내가 좀 더 유도리 있게 가셔야 되고, 내가 원래 강단이 있어서 좋은 성격이지만 그래도 내, 이 올해는 내 고집 때문에 괜히 쓸데없이 아, 그 사람 원래 좋게 봤는데 좀 아닌 것 같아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올해 좀 유하게 넘어가셔야 되고, 괜히 말 한마디 더 얹지 마시고 그냥 아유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넘어가 주셔야 불명예스러운 일이 없으니까 그런 부분 유의하시고요.
어, 음, 음, 네. 음,
올해 금전 운용, 투자 이런 거 조금 주의 많이 하셔야 되는 해가 되겠습니다.
음,
올해 같은 경우에는 금전을 운용하실 거면요, 투자 투기 같은 거를 조금 유-, 주의를 하시고 내가 정확히 필요한 곳에만 자금을 운용하시는 게 내 올해 운년의 금전의 운이라던가 사람의 운, 총체적인 총괄적인 운에 도움이 좀 많이 되는 해가 되시겠습니다.
아,
자, 그렇게 하고 바로 넘어가서 오십칠 년 우리 정유생 예순아홉 되시는 엄마 아빠분들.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특이점이라고 할 만한 거는 크게 없으나 사실 이제 올해가 마지막 육십 대잖아요.
네.
제일 많이 점검해야 될 게 있죠. 건강. 뭐 늘 많이 주변에 듣는 얘기겠지만 제가 봤을 때 운세가 올해에 제일, 제일 많이 정비해야 될 부분들이 건강이라고 하는 또 운세가 좀 꺾이면서 넘어갈 수도 있는 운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 정비를 잘 해놓고 가셔야 그 다음 해부터 좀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해가 들기 때문에, 운이 들기 때문에 좀 건강관리 정비, 내가 평소에 아팠던 게 있으면 그런 부분들 미리미리 정비 관리 잘 해주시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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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찰 좀 잘 받아보시고요.
어,
어, 그리고 올해는 좀 가정의 화합을 좀 안 봤던 친척들 있으시면 한번 연락 한번 해보시고, 안 봤던 뭐 친구들, 친치, 친지들 있으시면 연락 한번 해보시면 앞으로도 좀 쭉 이어져서 나의 좀 노후가 편안한 해가 편안한 그런 인연들이 이어지는 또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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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런 인연의 운이 조금 멀었던 사람들이 가까워지는 운때가 되니까요. 나중에 다복하게 또 잘 보내시고 싶으시면 올해 한번 그런 노력을 잘 기울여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이 노년의 마지막 이 닭띠분들 지금 말씀해주신 올해 이제 육십 대 마지막, 어, 아무, 어, 자기 건강만 이상이 없다 하면 이 가정의 화목, 뭐 자손들이나 자식들, 어, 뭐 남편들, 뭐 이런 것들은 다 거의 무탈하다는 건가요?
네. 네, 우리 정유생분들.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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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탈한 쪽에 가깝고, 어, 이제 내가 앞으로 나를 위해서 연락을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스스로 외롭거나 이런, 왜냐면 이제 나이가 들다 보면은 사람 품이 또 그리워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어, 이제 몸이 건강하더라도 마음이 외롭고 쓸쓸해지면 정신적으로 덜 건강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위해서 연락들을 한번 해보시면 좋은 인연이 다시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음, 음, 네, 음, 음,
뭐 크게 우환이 있어서 연락을 해보세요는 아니니까요.
어, 네,
어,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연락을 한번, 어, 잘 지내시기 위해서 연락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어, 이 부모님 연령대가 가장, 어, 뭐, 자식들의 걱정, 자식들의 미래 걱정이 많은 어, 연세여서 한번 여쭤봤고요.
네. 그쵸. 챙기셔야 될 게 많은 분들이니까요. 네, 그렇죠. 네.
곤지아씨 오늘도 정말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또 다음에 좋은 정보로 또 어, 좋은 말씀, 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우리 닭띠분들 또는 우리 닭띠, 닭띠의 가족분들이나 친우친지분들을 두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삼 대가 부자 되세요. 안녕.
안녕.